안녕하세요, 선양입니다. 오늘은 쎄비의 코튼퀸 실을 이용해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네트 파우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코바늘은 사 호를 사용할 거예요. 단수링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시작은 기초코를 잡아주셔야 하는데요. 사슬뜨기 사십일 코를 뜨겠습니다. 실을 손가락에 걸어주신 다음에요. 사슬뜨기 사십일 코를 떠주세요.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요. 사슬뜨기 사십일 코를 뜨겠습니다. 사슬뜨기 사십일 코를 떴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밑단을 따로 늘리지 않고 바로 이 상태에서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할 거예요. 일단 저희가 여기 뒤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코산을 이용해서 바로 네트 무늬를 들어갈 건데요. 여기 첫 번째 코산이 보이시죠? 저희가 근데 이번에는 긴뜨기를 이용해서 뜰 거예요. 긴뜨기와 사슬뜨기를 이용할 거거든요. 그럼 여기 처음에 있는 코산이 첫 코가 되는 건데요. 일단 단수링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첫 코산에 해당하는 긴뜨기의 기둥코인 사슬 두 코를 뜹니다. 그러면 앞에 코산이 두 개 더 생겼죠. 그럼 이 첫 코산에 해당하는 기둥코인 코산 두 개를 떴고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해당하는 사슬 한 코를 뜹니다. 그럼 지금 처음 코산을 기준으로 기둥코 두 개와 사슬 한 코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코산으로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까지 지금 사용이 된 거거든요. 여섯 번째 코에 긴뜨기를 떠줍니다. 긴뜨기는요, 이렇게 실을 한번 감은 다음에 코에 넣어서 실을 다시 감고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실을 감아서 한 번에 모두 빼줘요.
자, 이렇게 일단 떠주시고요. 나중에 돌아왔을 때 빼뜨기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기둥코인 하나, 둘, 두 번째, 두 번째 코 있죠? 기둥코인 두 번째 코에 이렇게 마킹을 해 놓을게요. 그럼 이따가 돌아왔을 때 여기에 빼뜨기를 하면 돼요. 그럼 다음부터는 사슬 한 코, 사슬 한 코에 해당하는 코사는 건너뛰고요. 그 다음 코에 긴뜨기, 다시 사슬 한 코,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긴뜨기, 이렇게 사슬 한 코와 긴뜨기를 쭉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반복을 해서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코산이 두 개가 남았어요. 다음 코산에 해당하는 사슬 한 코를 뜨고요. 마지막 코산에 긴뜨기를 뜹니다. 그럼 이제 돌아서 가야 되겠죠. 이때 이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 이 마지막 코산은 긴뜨기 하나로만은, 마지막 코산은 긴뜨기 하나로만 뜨면 마지막 코산은 이렇게 반대로 돌아갔을 때 여기 코에 넣지 않고 이 코산 하나에만 이렇게 뜨고 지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반대편으로 보면은 여기 이제 코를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 코는 생략하고 다음 코에 해당하는 사슬 부분으로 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슬 한 코를 뜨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긴뜨기를 떴던 부분이 있잖아요. 저희가 코산에서 지금 해오, 해왔던 부분, 이 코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산에는 긴뜨기를 떴고요. 반대편에도 또 떠줘야 되는데 여기는 기둥처럼 여기 하나만 세우고 바로 옆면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코인 사슬에 해당하는 사슬코를 지금 떴고요. 그 다음 긴뜨기는 전에 코산에서 했던 긴뜨기 했던 그 코 있죠? 그 코에 이렇게 넣어서 다시 또 긴뜨기를 떠주세요. 그럼 또 다시 사슬, 코산에 긴뜨기 했던 그 코에 이렇게 V자로 걸리게 넣어서 다시 긴뜨기, 사슬, 긴뜨기, 사슬, 긴뜨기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코산에 넣었던 그 코가 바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반대편 코산에서 사슬했던 부분에는 마찬가지로 사슬을 하고요. 사슬을 뜨고요. 긴뜨기를 떴던 코에는 코를 맞춰서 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복해서 쭉 뜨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슬코를 한 코 더 떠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처음에 기둥코로 세웠던 사슬 두 코 있죠? 그 코에 빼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처음과 여기 끝에는 기둥처럼 한 번만 하고 돌아가는 거거든요. 마지막에 사슬을 뜨고 나서 저희가 처음에 두 번째 코에 마킹을 해놨었죠. 사슬 두 번째 코에 이렇게 뒤에 코산까지 걸쳐지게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밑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제 이 단을 떠보도록 할게요. 시작은 마찬가지로 기둥코인 사슬 두 코를 떠주시고요. 빼뜨기를 쉽게 하기 위해서 마킹을 해줄게요. 그리고 어, 전단과 똑같이 뜨지 않고요. 이제 약간 순서를 바꿔서 뜨도록 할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양 끝에 세 코씩은 긴뜨기로만 뜰 거예요. 지금 긴뜨기에 기둥코인 사슬 한 코를 떴고요. 다시 한번 긴뜨기를 뜰 건데요. 두 번째 긴뜨기는 전단에 사슬로 만들어졌던 여기 아래 홈에 넣어서 긴뜨기를 뜹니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 여기 마지막 홈에 넣어서 긴뜨기를 한 번 더 떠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일단 떴고요. 이제 여기 코를 보시면 저희가 지금 사슬, 사슬을 떴던 홈에 긴뜨기를 떴기 때문에 다음 코는 전단에 긴뜨기를 떴던 코예요. 그럼 여기서는 사슬 한 코를 떠주시고요. 아래 홈에 넣어서 긴뜨기, 다시 사슬, 아래 홈에 넣어서 긴뜨기, 사슬, 아래 홈에 넣어서 긴뜨기, 사슬, 아래 홈에 넣어서 긴뜨기, 사슬 이렇게 쭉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 반대쪽까지 한번 쭉 뜨고 돌아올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 지금 제가 전단에 기둥처럼 옆면으로 세웠던 그 긴뜨기 부분이거든요. 코로 보자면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끝에가 약간 둥근 부분이 있죠. 둥근 부분에서 이 가운데 코, 이 가운데 코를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양옆에 사슬 한 코씩은 긴뜨기를 떠줄 거예요. 여기서도 첫 번째 코에서도 그랬던 것처럼요. 그러면 지금 다음 코는 긴뜨기를 떴던 코니까 사슬 한 코를 뜨고요. 사슬로 떴던 홈에 긴뜨기, 그리고 긴뜨기, 전단에 긴뜨기를 떴던 코에 전단에 긴뜨기로 떴던 코에 맞춰서 긴뜨기를 떠주시고요. 다시 옆에 사슬 홈에 넣어서 긴뜨기를 뜹니다. 지금 사슬 홈까지 했어요. 그러면 다음은 또 긴뜨기, 전단에 긴뜨기를 떴던 코겠죠. 여기서는 사슬 한 코, 사슬 떴던 홈에 다시 넣어서 이제 또 네트 모양처럼 떠주시면 돼요. 사슬 한 코를 뜨고 홈에 넣어서 긴뜨기, 사슬 한 코 홈에 넣어서 긴뜨기, 이렇게 쭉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어, 이 긴뜨기를 세웠던 부분이 구분이 안 되신다면 여기 보시면 이 꼬리실을 당겨봤을 때 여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다른 곳들은 다 이렇게 일자로 맞춰지는데 여기 끝부분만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죠. 둥글게. 여기 가운데 부분을, 여기 가운데 부분이 기준코니까요. 여기에 이렇게 마킹을 해놓고 구분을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어서 쭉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마지막 코 부분인데요. 여기 코로 보시면 지금 제가 사슬 부분에 긴뜨기를 떴고요. 그 다음에 또 긴뜨기, 전단에 긴뜨기를 떴던 코가 있어요. 그럼 마지막 사슬을 떠주시고요. 다음 코는 여기 사슬 홈 부분이거든요. 마지막 코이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처음에 두 코만 긴뜨기를 떴으니까 마지막 긴뜨기를 여기 사슬 홈에 넣어서 뜹니다. 그리고 처음에 긴뜨기의 기둥코인 사슬 두 코째 마킹을 해놨었죠. 여기에 뒤에 코상까지 걸쳐지게 넣어서 빼뜨기를 뜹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또 다시 일 단처럼 진행을 할 거예요. 사슬 두 코를 뜨고요. 그러면 이제 전단에는 긴뜨기 세 코를 떴으니까 다음 코가 긴뜨기를 떴던 코겠죠. 여기에 해당하는 사슬 한 코를 뜨고요. 또다시 다음 사슬 홈에 넣어서 긴뜨기를 뜹니다. 그리고 처음 기둥코인 사슬 두 번째 코에 단수링으로 마킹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사슬 한 코 아래 홈에 넣어서 긴뜨기, 아래 홈에 넣어서 긴뜨기, 사슬 한 코 홈에 넣어서 긴뜨기 쭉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짝수단에만 처음과 여기 반대쪽 끝에 긴뜨기로 세 번을 해주시고요. 홀수단에는 그냥 네트 모양으로만 쭉 떠주시면 돼요. 긴뜨기와 사슬을 계속 반복해서요. 이렇게 쭉 떠주시면 됩니다. 긴뜨기를 떴던 코는 사슬로 뜨고 전단에 사슬로 떴던 홈에 넣어서 긴뜨기를 뜨고, 자, 여기 전단에 긴뜨기로 세 코를 떴던 부분이에요. 이번에는요, 전단에 긴뜨기를 떴던 코에 사슬 코를 뜨고요. 중간에 기둥 코, 중간에 기둥이 되는 긴뜨기 코에는 마찬가지로 긴뜨기 코를 뜹니다. 다음 긴뜨기를 떴던 코는 사슬 한 코를 뜨고요. 전단에 사슬로 떴던 홈에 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다시 반대편은 또 마찬가지로 사슬 한 코와 긴뜨기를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는 전단에 기둥, 긴뜨기를 떴던 코거든요. 여기 코는 사슬 한 코로 마무리가 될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처음에 기둥코를 세웠던 사슬 두 번째 반코와 뒤에 코산까지 걸쳐지게 넣어서 빼뜨기를 떠주시면 이렇게 삼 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사 단을 한 번 더 떠볼게요. 짝수단은 여기 양끝 세 코씩이 긴뜨기로 진행된다는 거. 시작은 긴뜨기 기둥코인 사슬 두 코, 다음 코는 전단에 사슬로 떴던 홈에 넣어서 긴뜨기, 그리고 긴뜨기에 기둥코인 사슬 두 번째 코에 단수링으로 마킹할게요. 그럼 이제 또 마찬가지로 사슬 한 코와 긴뜨기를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홀수단, 홀수단과 짝수단이 방법이 약간 다른 게 이렇게 각 전단, 각 단마다 전단에 사슬뜨기로 넣었던 홈에 긴뜨기를 뜨고 전단에 긴뜨기를 떴던 코에 사슬로 뜨면서 네트가 모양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네트 파우치는 어, 네모난 모양이 그대로 쭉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어, 사슬로 떴던 홈에 각각 긴뜨기가 만들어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조금 더 촘촘한 느낌을 주면서 네트 파우치의 느낌은 이어가는 듯한 무늬입니다. 이제 여기 가운데에 긴뜨기 세 코를 떠줄 차례예요. 여기 중간 기둥, 중간 긴뜨기를 기준으로 사슬 긴뜨기가 전단에 만들어졌죠. 긴뜨기에 해당하는 사슬을 지금 떴고요. 전단에 사슬로 만들었던 이 홈에 긴뜨기를 떠주시고요. 다음 코에 긴뜨기로 떴던 코에 다시 긴뜨기, 그 다음 사슬 홈에 넣어서 긴뜨기 세 코를 이렇게 마저 떠주시고요. 다시 또 사슬과 긴뜨기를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마지막 사슬코 부분에는요, 긴뜨기를 떠주시고요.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긴뜨기 세 코가 마저 떠졌죠? 첫 번째 긴뜨기의 기둥코인 사슬 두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이번 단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반복을 해서 단을 올려주시면 돼요. 홀수단과 짝수단이 방법이 다르니까 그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사실 방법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아서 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신 점은 없으실 것 같아요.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과 그리고 두 번째 짝수단에 양옆에 세 코씩을 긴뜨기로 뜨고 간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원하시는 높이만큼 단수를 올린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단수를 쭉 늘려서 떠주세요. 자, 저는 총 이십팔 단까지 떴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뜨고 이제 마지막 단을 뜰 거예요. 마지막 단은 네 코씩 반복이 되거든요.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코는요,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 그래서 기둥코인 사슬 한 코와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뜹니다. 그 다음에 다음 세 코 부분인데요. 전단에 떴던 긴뜨기, 사슬, 긴뜨기 이 세 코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가운데 코인 사슬코를 떴던 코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세 코 떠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면 다음 코인 긴뜨기 코까지가 총 네 코에 해당이 되니까요. 그 다음 코인 사슬코에 사슬 아래 홈에 넣어서 짧은뜨기로 연결. 그러면 또 다시 긴뜨기 사슬, 긴뜨기를 떴던 코 중에서 가운데 코인 사슬코 부분에 넣어서 한 개 긴뜨기 세 코를 떠줍니다. 그리고 다시 긴뜨기는 건너뛰고 다음 사슬코 부분에 짧은뜨기로 연결. 다시 여기 다, 다음 세 코 중에서 사슬뜨기 부분인 가운데 홈에 넣어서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뜨고요. 다시 긴뜨기를 건너뛰고 그 다음 사슬코 부분에 짧은뜨기로 연결. 자, 이렇게 네 코씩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세 코까지 뜨면 처음에 짧은뜨기로 연결한 코까지 포함해서 총 네 코씩, 다시 짧은뜨기로 연결, 한길긴뜨기 세 코. 자, 요렇게 쭉 반복해서 떠주시면 됩니다. 어, 내용이 반복되고요. 코수가 딱 맞기 때문에 저도 이번 단은 쭉 뜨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마지막 세 코 부분이에요. 한길긴뜨기 세 코를 떠주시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를 떴던 코에 빼뜨기를 하면 완성이 되는데요. 마지막이니까 빼뜨기 대신에 돗바늘로 정리할게요. 실을 여유있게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 마지막을 조금 꽉 조여주신 다음에 실을 뺍니다. 돗바늘에 연결해서요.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를 떴던 코에 뒤에서 앞으로 실을 보내줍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떴던 한길긴뜨기 코 있죠? 코에 위쪽에서 오른쪽 반코와 아래 한 가닥까지 더 걸쳐지게 실을 넣어서 빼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남은 실은 여기 편물 안쪽으로 넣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넣은 다음에 잘라주면 이렇게 파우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편물이 약간 휘는 거는, 어, 코바늘 특성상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은 이걸 조이고 풀렀다 하면은 크게 티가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파우치 몸체는 완성이 되었고요. 파우치 끈은 사슬뜨기로 만들어 줄 거예요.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사슬뜨기 백십 코를 뜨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실을 남겨두시고요. 매듭을 진 다음에 사슬뜨기 백십 코를 떠주세요.
파우치 끈으로 만든 사슬뜨기 부분은요, 마지막에 여유있게 잘라주신 다음에 바늘에 걸린 실을 그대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백십 코로, 사슬뜨기 백십 코로 두 가닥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파우치 안쪽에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돗바늘을 준비해서 달면은 조금 더 편리해요. 돗바늘에 실을 돗바늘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요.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마지막에 떴던 단을 제외하고요. 그 전 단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단에 이렇게 앞뒤로 한 가닥씩, 앞뒤로 한 코씩 걸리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마지막 끝부분에서 만나겠죠. 그러면 이 실을 최대한 두 개를 맞춰줍니다. 그리고 두어 번 정도 묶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한쪽은 연결이 되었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반대쪽 부분, 반대쪽 부분도 여기 가운데 부분을 기점으로 반대쪽 가운데 코를 기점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이 이렇게.
들어갔던 방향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도 만나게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 끝부분이 최대한 맞게 잡아주신 다음에 두어 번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매듭을 졌고요. 끝부분은 살짝 짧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사슬을 조금 여유있게 했는데요. 이게 너무 길다 싶으신 분들은 백 호 정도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파우치를 당겨보면은 더 귀여운 느낌이 나죠. 이렇게 파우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쉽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